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대선이 오십 일이 채 남지 않은 가운데 각 당이 경선을 시작합니다. 대선 주자들은 이번 주 전북을 찾아 민심 잡기에 나섭니다.
전국이 주목한 완주 로컬푸드가 매장을 연 지 오 년이 됐습니다. 로컬푸드가 가져온 변화는 무엇이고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기획 보도합니다.
영농철을 앞두고 농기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해마다 같은 사고가 반복되고 있어 주의와 함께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비가 그친 전라북도 지방은 평년 기온을 보이겠지만 바람이 불어 체감 온도는 낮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십구 대 대선이 꼭 오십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각 당의 경선이 이번 주에 시작합니다.
네, 대선 주자들 모두 경선이 시작되는 호남에서 이 민심 잡기에 총력을 쏟을 예정입니다. 이종유 기자입니다.
주말인 이십오일 광주에서 그리고 이십육일엔 전북에서 경선 현장 투표를 실시하는 국민의당. 안철수, 손학규 후보가 오늘 전북을 찾아 표심 잡기에 나섭니다. 손 후보는 전북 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한 뒤 김제 부안을 찾아 당원들을 만날 예정이며 안 후보는 무주와 남원에서 당원들을 만나고 이십사일에 다시 전북을 찾을 예정입니다.
어, 전북이 국민의당 당원이 삼만이 넘는 중요한 승부처라고 생각을 해서 각 후보들도 거의 전북 일정에 집중을 하리라고.
민주당 주자들도 총출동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안희정 후보는 이십이일 전북 도의회에서, 다음 날인 이십삼일에는 문재인 후보가 전북을 찾아 지역 공약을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호남권 선거인단 에이아르에스 투표로 경선의 막을 올리는 민주당에서는 호남의 투표 결과가 이어지는 영남, 충청, 수도권 경쟁의 바로미터가 된다는 점에서 후보들 모두 호남 총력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십칠만 당원으로서 전국의 최다 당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남이 누구를 선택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민주당은 선거인단으로 당내 경선을 치를 예정인데 전북도민이 전체 십 퍼센트를 넘을 것이란 예측이며 국민의당은 이십육일 당일 도내 열여덟 개 투표소에서 투표를 원하는 누구나 경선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유입니다.
전주 탄소 소재 국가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전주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따르면 최근 정부는 탄소 국가산단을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하고 산단 조성에 따른 경제성을 검토해 올 하반기 시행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전주 탄소산단은 전주 동산동과 고란동 일대 육십삼만 팔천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으로 아흔두 개 기업이 입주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임실 섬진강댐 수몰 이주민의 숙원이 해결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어제 임실군 운암면 사무소에서 현장 조정회의를 열고 특용작물 재배를 위해 폐천부지의 성토를 요구하는 수몰 이주민의 민원을 수용했습니다. 섬진강댐은 현재보다 상시 만수비를 오 미터 올리는 사업을 올해 완공할 예정인데 이주민들은 홍수 우려를 제기해왔습니다.
사십 대 여성이 대낮에 도주극을 벌이며 경찰차 여섯 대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관 세 명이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도로 한가운데 멈춰선 에스유브이 차량, 느닷없이 후진하더니 뒤쫓던 순찰차를 들이받습니다. 이어 제지하는 경찰관도 뿌리치며 달아납니다. 중앙선을 넘나들며 경찰의 추격을 가로막습니다. 운전자는 사십 대 주부 정모 씨. 약속을 어겼다며 지인의 집에 들어가 화분을 깨는 등 행패를 부리다 달아나던 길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전진밖에 안 했습니다. 지네가 가로막은 것밖에 없습니다.
고창에서 시작된 도주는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전남 영광에서 끝났습니다. 추격에 나섰다 이처럼 파손된 경찰차는 무려 여섯 대나 되고 이 과정에서 경찰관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피해자가 많이 흥분된 상태고 우리가 검거 과정에 어 약간 추격전이 있었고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것으로.
경찰은 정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한편 정신감정을 의뢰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공중목욕탕에서 초등학생이 배수구에 발이 끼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영업 종료를 앞두고 물을 빼기 위해 배수구를 열어둔 게 화근이었습니다. 임상재 기자입니다.
여덟 살 이모군이 정읍의 한 공중목욕탕 온탕 안에 의식을 잃은 건 그젯밤 열 시쯤. 이군의 오른쪽 다리는 지름 팔 점 오 센티미터의 온탕 배수구에 허벅지까지 끼인 상태였습니다. 종업원이 물을 빼려고 배수구를 열어둔 사이 탕에 들어갔다 다리가 빨려 들어간 겁니다. 구급대원들이 펌프로 물을 빼낸 뒤 사십여 분 만에 김군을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그 압력이 정말 그렇게 센지 저도 몰랐고 엄청나게 세가지고 물 완전히 거의 다 빼낸 후에야 이 그 발이 빠지더라고요.
영업 종료를 한 시간이나 남겨뒀지만 별다른 통제 없이 배수구를 열어둔 게 화근이었습니다. 탕 안 배수구에는 사고 방지를 위한 안전 철망도 빠져 있었습니다.
물 빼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무래도 물 빼는 열한 시에 물을 빼면은 이제 한 시나 이렇게 청소 넘게 하니까 가 나름대로 이제 물을 좀 일찍 빼는가 봐요.
이 년 전에는 서울의 한 호텔 사우나 배수구에 삼십 대 남성의 발이 빨려 들어가 중상을 입는 등 목욕탕 안전사고는 어른 아이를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목욕탕 측의 허술한 관리 책임을 물어 종업원 마흔 살 김모 씨 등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임상재입니다.
영농철을 앞두고 각종 농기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해마다 같은 사고가 반복돼 주의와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한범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로 옆에 경운기 한 대가 엎어져 있습니다. 일흔한 살 유모 씨가 몰던 경운기가 오 미터 아래 비탈길로 굴러떨어진 건 어제 낮 열두 시쯤. 이 사고로 유 씨가 현장에서 숨지고 짐칸에 타고 있던 예순여섯 살 한모 씨 등 두 명이 다쳤습니다.
어떤 돌발 상황에 의해서 길을 잘못 들으면서 어, 경운기 앞부분이 이 경사면으로 쏠리면서 그 추진력에 의해서 추락한 것 같습니다.
지난 십팔 일 임실 덕치에서는 밭 작업을 하던 예순아홉 살 이모 씨가 경운기에 깔려 숨졌습니다. 숨진 이 씨는 경운기를 후진하는 과정에서 중심을 잃고 쓰러졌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몸이 많이 안 좋았어. 다 손 힘도 없지. 몸도 안 좋지. 당도 떨어지지 하니까.
올 들어 도내에서 발생한 농기계 사고는 총 삼십여 건. 봄철이면 농기계 사고가 급증했던 추세를 고려할 때 더 많은 피해가 우려됩니다. 전문가들은 경운기나 콤바인 등 농기계가 차량에 비해 조작이 어렵고 진동까지 강해 사고가 잦다고 말합니다. 특히 농기계 이용자 대부분이 노인인데다 농로 역시 비좁아 사고 위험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이에 보호장구 설치를 의무화하고 음주 상태에서 농기계를 쓰지 못하도록 규제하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농기계에 대한 규제는 없지만은 이런 농기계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음주 상태에 대한 규제가 매우 필요한 것으로 보아집니다.
야간에는 승용차와 충돌 가능성도 커 농기계에 반사경을 부착하는 등 안전 대비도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범수입니다.
소농과 소비자를 위한 먹거리 체계로 전국이 주목한 완주 로컬푸드가 첫 매장을 연 지 오 년이 됐습니다. 전주 엠비씨는 로컬푸드가 가져온 효과는 무엇이고 또 어떤 노력이 추가로 필요한지 기획보도합니다. 첫 시간인 오늘은 소농을 살리는 로컬푸드 이야기를 이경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른 아침, 농민 임병목 씨가 손질한 달래와 연근을 포장 중입니다. 하루 분량만 전날에 조금씩 수확해 놓은 것들입니다. 차를 타고 인근 로컬푸드 매장으로 가 직접 가격을 정해 바코드를 붙이고 진열도 합니다. 소비자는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신선한 농산물을 삽니다.
어, 인근의 대형 마트들에 비해서 저는 신선하면서 가격이 저렴하니까 꼭 와요.
저렴한 가격은 유통비용 단축으로 가능합니다. 임 씨가 이날 판매한 달래는 백 그램에 천오백 원. 이전 유통구조라면 소비자에게 판매되기까지 도매시장과 중간 상인을 거쳐야 해서 농민이 가져가는 돈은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로컬 매장에 내면 수수료 십 퍼센트를 떼고 천삼백오십 원이 농민에게 돌아갑니다. 수익이 늘어나는 만큼 소비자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겁니다.
조그마한 농사를 짓더라도 팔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수입하고 바로 연결이 되는 게 그게 제일 농촌 시골에서는 어려운 점이 해결이 됐다고 봐요.
우리나라 중소농 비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 하지만 전통시장에 내놓는 것 외엔 판로가 마땅치 않았는데 로컬푸드는 소량으로 팔 수 있는 길을 열어줬습니다. 칠십 대인 한기현 씨는 농사를 지어 손주들의 용돈벌이를 합니다.
그래서 날 따실 때는 <laughs> 이제 이거 보정해 놓은 거예요.
출하량이 적지만 소량이어도 매장에서 팔 수 있고 일주일마다 판매 금액이 통장에 꼬박꼬박 정산됩니다.
아무래도 할 능력이 못 되고.
우리 나이 때 어디 가서 돈 벌 데도 없고 누가 오라고도 않고 그러니까 이거라도 하니까 우리가 용돈이라도 벌어 쓰고.
신선함과 저렴함이라는 유통비용만 강조됐던 로컬푸드. 하지만 진짜 가치는 농민과 소비자의 상생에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앞으로 주민등록증을 주소지 시군군의 모든 읍면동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만 열일곱 살이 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으려면 그동안 주민등록상의 읍면동에서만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주소지가 전주일 경우 전주 시내 모든 동사무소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또 주민등록증을 분실한 경우 인터넷을 통해서도 재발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이번 대선 공약으로 제시한 국립노화연구원 설립이 타 지역과 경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정부가 설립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지만 충청북도가 오송바이오 복합타운에 국립노화연구원 설치를 대선 공약으로 건의해 치열한 유치 경쟁이 예상됩니다. 국립노화연구원 설립은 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기 위한 것으로 전라북도가 발굴한 마흔네 개 대선 공약 가운데 하나입니다.
완주군이 산업단지 악취 해결을 위한 민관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남원시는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으로 이동시장실을 운영합니다. 지역 소식 김한광 기자입니다.
완주군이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산업단지 악취 해소 방안을 추진합니다. 기존의 기업체와 전문가 중심의 협의회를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협의체로 개편한 완주군은 산업단지 악취 발생 원인을 공동 조사하고 개선 방안도 함께 마련하게 됩니다.
주민과 기업체가 자발적으로 산업단지 민관협의회를 구성하여 악취 절감 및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남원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주제로 올해 첫 이동시장실을 운영합니다. 산업단지 입주 기업의 판로 문제 등 기업 불편을 해결하고 일자리 창출 등을 위한 이동시장실은 관내 일곱 군데 산업단지를 찾아 현장 행정을 펼치게 됩니다.
현장에서 만나서 직접 서로 소통하면서 양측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는 계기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장수군은 농한기 어르신 건강관리를 위해 경로당 등 공동급식시설에 건강식단을 제공하고 급식 도우미 등에게 영양과 위생지도 등 영양관리 사업을 지원합니다. 군산시가 개정면 근대역사 문화유적지에 무궁화 동산을 조성했습니다. 육백육십여 제곱미터 규모의 무궁화 동산은 근대역사 문화유적지의 상징성을 높이고 나라 사랑의 정신 함양을 목적으로 개정면 자체적으로 기획해 완공했습니다.
군산시의 역점 사업인 관광 광역화 목적에도 기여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부안 군립도서관이 도서관과 함께하는 책 읽기 사업을 진행합니다. 국립어린이 청소년 도서관 주관의 공모사업인 책 읽기는 저소득층 어린이들에게 오는 시월까지 독서 프로그램과 문화체험 등을 제공해 정보격차 해소 효과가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한광입니다.
교원 임용시험에 합격하고도 발령을 받지 못한 교사가 도내에만 삼백 명에 달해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현재 도내 초중등 발령대기 교사는 이백팔십구 명으로 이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가 초등교사입니다. 김승환 교육감은 이 같은 적체는 교육부가 밝힌 명예퇴직이나 휴직 감소 때문만은 아니라며 정부 차원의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사분의 이 분기에 입주하는 도내 신규 아파트가 이천삼백여 세대에 달하는 가운데 물량의 대부분은 중형 아파트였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사분의 이 분기 도내 신규 공급될 입주 예정 아파트는 군산과 정읍 등 네 개 시군에 걸쳐 이천삼백육십육 세대에 이릅니다. 규모별로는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중형 아파트가 천육백여 세대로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도로 파손을 막기 위해 과적 차량에 대한 집중 단속이 진행됩니다. 전주국토관리사무소는 해빙기를 맞은 이달 말까지를 과적 단속 기간으로 정하고 적재 중량 초과 차량뿐 아니라 적재 불량 차량, 불법 구조 변경 차량에 대한 단속을 진행합니다. 이번 단속은 화물차 통행이 빈번한 국도와 지방도는 물론이고 우회도로 길목에서도 불시 단속이 진행됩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음악 신인들의 기량과 재능을 선보이는 음악회가 오늘과 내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전북과 광주, 전남 지역 현역 미술가 교류 전시회가 전북 도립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박갑순 개인전 한지 꿈을 만들다가 오는 이십육 일까지 전주 한지산업지원센터에서 열립니다. 봄을 주제로 한 소장품 기획전시가 정읍 시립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라는 새로운 유형의 가족 이야기를 다룬 연극 헤이 브라더가 전주 소극장 판에서 공연됩니다. 제십 회 암 예방의 날 기념행사가 오늘 전북대학교 병원 모아콜에서 있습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공정선거지원단 발대식이 오늘 국립무형유산원과 전주 한옥마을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찾아가는 금융보험 무료 특강이 내일 전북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마련됩니다. 중증 장애인 생산품 구매 활성화를 위한 전시 판매 행사가 오늘 임실군청 로비에서 열립니다. 전주시는 오늘부터 십일월까지 호동골 양묘장 일원에서 자연 속에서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를 운영합니다.
날씨입니다. 비가 그친 전라북도 지방은 평년 기온을 보이겠지만 바람이 불어 체감 온도는 낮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십이 도, 임실 십일 도 등 십 도에서 십이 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전 해상에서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